시간은 준비하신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헌금하실 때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찬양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아멘. 이제 드려진 헌금을 위한 기도를 이 시간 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경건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경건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것이며 그 닮은 성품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이 두 가지가 함께 균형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안에 샘솟는 기쁨과 나누고자 하는 넉넉한 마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경건에 이르기 위해선 훈련을 해야 하며 우리 혀에 재갈을 물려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언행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성숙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주변에 코로나가 발생해서 어려움이 많습니다. 점점 다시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님, 이 질병으로부터 우리 성도님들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병에 걸린 자들이 있다면 깨끗하게 하여 주셔서 속히 이 코로나가 사라지고 깨끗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흠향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게 사용될 수 있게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영상을 통해 함께 예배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예배를 마쳤습니다. 네, 광고할 것은 이제 바람 반석교회에서 우리 열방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휴지하고 라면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교회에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코로나로 힘들기 때문에 격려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또 종종 후원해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 네, 지금 마스크 자, 잘 쓰시고 최대한 이제 외부 활동을 자제해 주셔서 네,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 않도록 해주시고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뵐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할 때 연락을 주시기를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던네바, 쉐쉐, 아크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 만나요.